어,
어, 저, 어, 저 트럭. 쌤 저희 앞에.
우리, 우리 걸로 부시기 어렵지 않나?
연기 나는데요?
어?
같이, 같이, 저, 저랑 같이. 저 대기하는 중.
어, 어림도 없지.
나이스. 아, 이거 누, 누가 이렇게 터트려줬네. 응?
그럼 총 쏘던 게 이거 쏘고 있어. 어, 야. 어, 아니야.
사람 있어요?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 돼지 같은 놈.
그러니까 집.
어, 어, 어. 여기서 그냥 착륙합시다. 어차피 능선 위에 있는 것 같은데.
어,
도핑 안 할게요. 아까우니까.
어,
갑시다. 우리 완전 유디티인데?
어, 여기 다 털려있다, 어차피.
네. 우리, 이거, 아, 이거 비행기 동선상에 있어요, 이거. 저희 완전 유디, 유디티식인데요?
오케이.
수영하고. 어, 앞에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보여?
저, 아니, 앞에 총 사운드, 총소리.
어, 야, 보일 것 같은데? 위치가?
아니, 아니, 이거 뭐, 안 가, 안 가, 안 갈 순 없어요, 이거. 그냥 무조건 뛰어야 돼요. <clears throat>
가보겠습니다.
앞에 바위까지, 아, 바위가 인이 안 되네. 그러면,
그 위에 집은 인.
집은 있는 건 좋은데, 앞에 능선까지 먹어놔야 할 것 같은데?
어, 집에서 보일 것 같은데?
네. 아,
내가, 내가 집,
집이, 아, 이거 집, 이거, 이거, 이거 집 사운드예요?
아니야, 집에서 더 가야 돼. 방향이 집 쪽이야. 여기서 쏠 수 있을 것 같아. 어, 보인다!
그 쌤, 어디, 어디, 어디?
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앞에, 앞에 조심.
윗집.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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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나 쏜다.
쟤 막고 있어, 지금. 양각 잡. 아니야, 양각이야.
<clears throat> 아니, 방금, 저, 저거 총 쏜 거 저한테, 저한테 튄 건데?
여기, 이 나무, 이 나무.
오케이, 오케이. 왜 안 보이지?
나무 피 빨고 있어, 지금.
아니, 왼쪽에 있어요, 더 왼쪽에.
내가 찍은 나무 바라봐. 이 나무.
아, 그, 쌤, 그, 그, 그 핑도 있는데, 그 왼쪽에도 하나 있어요.
어, 오케이. 아, 너무 멀어.
어, 근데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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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지금 자기장 밖, 지금 자기장 바깥에 있어요.
뒤에 어디? 왼쪽, 오른쪽. 아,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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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컷, 컷.
아, 잡았어. 지금 총 쏜 애가.
아, 자기장 레전드인데? 이거 오, 오른쪽 돌아야 돼요. <clears throat>
야, 이 나무, 이 나무. 너 왼쪽에서 보여.
어디요?
기절.
어, 나이스.
좀. <laughs> 이 나무야.
이 나무가 이건가? 아, 근데 제, 제 시야가 안 좋아요, 이거. 불리한 시야인데, 이거?
개빡세다. 이쪽에 하나 더 있었거든, 일 번에. 야, 내 우리 오른쪽.
아, 확인.
온다.
알아요.
까꿍.
잡았어.
나이스, 나이스. 저 힐 좀 할게요. 이거 오른쪽 돌아, 돌, 네, 오른쪽, 오른쪽으로 제가 붙을게요.
저거 그거다.
교란 같은데?
어. 야, 근데 일단 앞으로 뛰긴 해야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사람이잖아. 이씨, 교란인 줄 알았네, 미친놈.
어, 나이스. 어? 어떻게 죽였어요?
그냥 쐈어. 불법, 불법 보이길래. 저거 먹고 와.
오케이, 오케이.
연막 들고 와야 돼.
연막이요?
내가 죽인 어딨지? 이 연막이 겁나 필요해.
연막 일단은 두 개 챙겼어요. 일단. <clears throat> 한 번에 챙겨온 건데.
왼쪽으로 뛴다.
네. 불안하다, 여기 지역이.
밑으로 내려가면 안 보일 거야.
<clears throat>
마실 거 있어? 아, 아, 나 많아, 많아, 많아.
있어요, 있어요. 드릴게요, 드릴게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저 많아요, 저 많아요, 많아요.
엎드려, 엎드려.
와, 이걸 이나네? 진짜 힘들었는데. 아, 또 가야 돼요. <clears throat> 이거 해안선 돌 수 있나? 이거 또 가마, 이거 어차피 또 자기장 올 때 가야 되거든요, 저희가.
그렇다. 이 집 한번 확인해봐. 거기서 살짝.
네, 보고 있어요.
아, 저기 보이는 것 같은데?
저 지, 일 번 핑 집은 제가 계속 체크하고 있어요. 저 붙을게요. 앞에 정면 있죠, 쌤?
어.
이거 돌까요, 오른쪽으로?
이 나무. 아니, 연막 뿌릴게.
음, 저도 뿌릴게요.
이쪽에다가 교란. 교란이야, 교란.
네, 확인. 똑같은데, 이거?
어.
아니구나.
가 있어봐. 눈뽕 하나 깎게. 눈뽕 터진 자리야. 어, 지금 어디 갔어?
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쌤, 여기, 저, 저 여기 누워있죠, 그냥 여기?
어, 누웠어, 누웠어.
이렇게. 오케이. 이, 이 자리 괜찮은데?
우리 위.
알아요, 알아요.
바로 위에, 바로 위에. 저기도 있어요. 나이스. 칠 먼저 살릴 수 있어요?
가만있어, 가만있어.
살릴 수 있나요, 이거 위치가?
어. 나 없어, 형님.
하...
아무것도 없어.
이거 피지컬 뚫어야 돼요, 이거. 이거 잠깐 위치 형이 우리가 왼쪽 도는 게 유리하나?
나 오른쪽 갈게, 너 왼쪽 가.
아, 얘네 무조건 집 뒤에 있는데 이거?
어.
아, 이거 오른쪽 꺾는 게 유리할 것 같던데? 아닌가?
하나 기절.
나이스. 천천히.
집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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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부터. 야!
나이스!
예!
아, 나이스!
어.
아, 이거 진짜 자기장 그, 그지 같았네.
와.
<laughs> 아, 근데 이거 마지막에 좋았다. 팀워크.
어. 왼쪽 딱 잡고, 오른쪽 나 진짜 어디, 거기인지 몰라.
아, 그니까.
집 뒤인 줄 알았어.
그거 제, 방금 오른쪽 제가 잡은 거예요?
그니까.